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부활의 생명과 그루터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부활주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활의 생명으로 충만하신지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생명으로 이 땅에 임하신 순간 죽은 자 같았던 열한 제자는 생명의 그루터기가 되어서 땅 끝까지 나아가 복음으로 세상을 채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도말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온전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서 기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며 우리에게 산 소망 있게 하며 우리를 썩지 않게 하며 우리를 더럽지 않게 하며 우리를 쇠하지 않게 하며 그 모든 것이 하늘에 이미 파킹되어 있다고, keeping되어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고백해서 받기만 하면, 열기만 하면 그 모든 것들 쇠하지 않고 더럽히지 않고 영원한 유업들이 우리 것이 된다고 증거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 땅의 모든 죄를 덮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슬픔을 그치게 하였습니다. 소망 없는 자에게 소망의 기쁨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구약성서 본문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B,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다의 말씀과 같이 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떠나셨지만 그 뿌리와 생명은 그루터기로 남아 새로운 생명의 역사로 세상에 채워지게 충만하게 될 것을 예표합니다. 이사야는 The holy seed will be stump in the land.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가 된다고 분명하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루터기가 될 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유업을 이어받는 천국 시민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약속이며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루터기는 반드시 베임을 당해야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잘라지고 베어져야지만이 그루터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그루터기 역시 반드시 베임을 당해야 됨을 예표합니다. 베임이 뭡니까? 곤고와 환난입니다. 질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몇백 년을 자란 나무가 베어지는 경우와 같이 평생 동안 일군 사업이 무너지고 베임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들고 낭망되며 그 아픔과 상처는 또 어떻겠습니까? 그런 상태가 바로 믿음의 그루터기입니다. 건강한 육체가 갑자기 암덩어리로 시한선고자가 되고, 갑자기 모든 일들이 무너지고 가정이 해파되고 기업이 모든 것이 환난 가운데 빠지는 그것이 바로 그루터기의 상태입니다. 믿음의 그루터기는 온유월 배짱이와 같이 놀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패와 배신과 환난과 풍파를 통하여 다듬어져서 만들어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의 그루터기는 뼈를 깎는 아픔과 상처와 슬픔을 겪고 나서야 완성됩니다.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바로 그런 그루터기의 운명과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 힘들고 곤고한 그루터기와 같은 상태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우크라이나이 다른 데가 아닙니다. 흑해 위에가 우크라이나예요. 흑해 아래가 터키입니다. 우리가 지도에서 늘 보던 그곳이 바로 지금 전쟁으로 인하여 전 세계가 지금 에너지 파동이 일어나고 식량 파동이 일어나고 또 코비드 나인틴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곤고와 낭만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그루터기는 계절이 지나면 싹이 나고 새순이 돋아 반드시 생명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역시 때가 이르면 싹이 나고 새순이 돋아 반드시 새 생명이 넘침을 믿어야 합니다. 봄바람이 불면 죽은 나무에 순이 돋고 꽃이 피듯이 성령의 바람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의 삶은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강야나 길가에 베어진 그루터기를 볼 때마다 버림받은 나무구나, 용도가 끝나 폐기된 나무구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루터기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당장에는 버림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루터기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당장에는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루터기 안에는 하나님께서 숨겨둔 엄청난 생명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떠한 그루터기일지라도 비록 죽은 것 같으나 그 속에 반드시 생명을 감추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며 이 생명을 깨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버림을 받은 것처럼 보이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죽은 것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흔들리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거룩한 씨가 있는 그루터기 신앙만 있으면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역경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바울 선생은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고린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며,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며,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라고 선포하며, 우리가 그루터기와 같이 놀라운 생명을 품고 있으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권능과 권세로 거룩한 열매를 맺는다고 증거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예비하신 거룩한 씨이며 우리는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위하여 남겨둔 그루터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거룩한 씨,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하여 남겨놓은 그루터기는 모든 것이 베어지고 없어질지라도 결코 베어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제주도 곶자왈이 한 그루의 그루터기로 인하여 그 어마어마한 숲을 이룬 것 같이 우리 한 사람이 남아있으면 이 땅에 아직도 희망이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을 가지고 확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훈련이 다 변화되리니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으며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라고 증거했습니다. 바울 선생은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않을 것을 입는다는 것이 뭡니까? 인간은 흙입니다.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흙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썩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죽을 운명이 죽지 않게 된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바울 선생은 증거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루터기의 삶이며 거룩한 씨의 행보입니다. 그루터기는 영원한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 그루터기의 행보는 영원한 씨를 전파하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루터기의 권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는 권능입니다. 그루터기는 넘어지도 넘어진 것이 아니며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닙니다. 바울 선생은 이 살리는 역사에 대하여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증거하며 부활의 순서에 대하여 밝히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순서는 각각 자기 차례대로 성취됩니다. 부활의 첫 번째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이시며, 그 다음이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 세컨 커밍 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입니다. 마지막, 그 다음이 마지막 날 최후의 심판을 마친 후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칠 그때가 이 땅의 모든 자의 구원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모두는 서기 삼십 년 사월 구일 부활절 아침 이 땅에 뿌려진 그 생명의 씨앗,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두 번째 단계에서 부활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구속사는 바로 이 믿음의 단계입니다. 이 놀라운 영적 비밀을 깨닫지 못한 아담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주, 주권도 잃어버렸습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깨닫지 못한 아담은 이 땅의 주인으로 영생과 안식을 누려야 할 세상에서 원수에게 속아서 영생과 안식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그 후손들이 심판받고 죽어야 되는, 일해야 되는, 땀 흘려야 되는, 출산해야 되는 그런 고통 가운데 빠지게 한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은 언제나 마음에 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우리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생명의 근원도 무너지고 환경도 무너지고 자신과 관계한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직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마음, 무너지지 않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 믿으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낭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구속사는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 우리가 가진, 우리가 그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게 하는 역사입니다. 잃어버린 주권을 되찾게 하는 역사고, 잃어버린 거룩을 회복시키는 역사고, 잃어버린 영생을 되찾게 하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권세와 부활의 생명이 사람을 살리는 역사이며 사람을 세우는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에덴 동산일지라도 언제나 불평하는 사람이 있으며 아골 골짜기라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교회, 똑같은 목사, 똑같은 설교에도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시험에 들어서 실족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믿음이 지식으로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기르는 겁니다. 의의 길이 생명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길을 잘못 들면 생명이 사라지는 것이고 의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이 감옥에 있어도 똑같이 죄를 지었어도 머리로 이해하는 사람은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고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천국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모든 죄를 벗게 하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저주이고 마음으로 믿는 사람이 축복받음을 가리킵니다. 지금까지 조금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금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지금 이 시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의의 길, 생명의 길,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사랑을 더하라고 골로새서 삼 장에서 권면하였습니다. 하나님 것, 위의 것, 신령한 것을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거룩을 덧입게 되는 것이고 생명을 덧입게 되는 것이고 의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고 생명의 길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질러가는 먼 길이 있고 돌아가는 지름길이 있습니다. 내가 빨리 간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길, 의의 길이 아니면 돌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돌아가는 인생 같지만 사람이 보기에는 굼벵이 같은 인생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옮기시면은 천지개벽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먹구름이 앞을 가려도 먹구름 너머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복주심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환경이, 물질이, 질병이, 사람들이 우리를 흔들어도 결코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를 힘들게 해도 우리가 힘들어하면 안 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고 약속하신 부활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키심을 믿어야 합니다. 부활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계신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원수들을 향하여 선포하십시오. 선포하는 순간 모든 악한 것이 떠나가고 더러운 것이 떠나가고 새로운 환경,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순간 두려움이 떠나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순간 연약한 믿음이 강한 확신으로 넘치게 됩니다. 나약함이 떠나가고 담대함이 넘치게 되고 실패가 떠나가고 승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생명의 권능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 부활절 아침에 다시 새롭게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우리에게 이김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왕국을 위하여 헌신하는 거룩한 그루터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거룩한 그루터기가 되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다음에 반드시 부활과 심판이 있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우리 교회는 그루터기가 되어 그루터기 새순이 돋는 것과 같이 새순과 같은 새신자를 날마다 날마다 잉태하는 그루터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가 그루터기가 되어 생명과 경건의 역사가 충만한 플랫폼을 만들어 여기서 새순을 잉태하고 세상으로 파송하는 그런 역사를 만들어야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플랫폼입니다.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바와 바메나와 니골라와 같이 그 일곱 집사와 같은 풍성한 새순의 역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위에서 차고 넘치게 하여야 합니다. 죽음은 생명을 이길 수 없으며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이 땅을 떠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빈 무덤을 보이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생명이 죽은 그루터기에 새순이 솟아나게 합니다. 이 부활의 생명이 죽은 그루터기에 꽃이 피고 열매가 풍성하게 만듭니다. 이 부활의 생명이 죽은 그루터기에 거룩한 씨를 넘치게 합니다. 새신자는 거룩한 씨의 확산입니다. 거룩한 씨의 확산을 위하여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씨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거룩한 싹과 풍성한 열매로 채워야 합니다. 거룩한 씨가 썩게 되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거룩한 씨가 썩게 되면 이사야 일 장 오 절로 육 절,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다는 말씀과 같이 영은 병들고 혼은 피곤하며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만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씨가 썩게 되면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다는 말씀과 같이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없다는 것은 기업과 직장과 가족과 나의 모든 것을 지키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씨가 생명력이 약해지면 이사야 십칠 장 십일 절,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의 말씀과 같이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거둘 것이 없게 됩니다.
사람이 노력한다고 하여 뜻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생명 주실 때 호흡하는 모든 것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남극과 북극에 있는 모든 빙하들이 녹고 있습니다. 탄산으로, 탄소로 지금 오존층이 뚫리고 있어요. 해마다 오 센티미터씩, 십 센티미터씩 바다 수면이 높고 있습니다. 각 나라마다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방파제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도는 부산도 잠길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이 인간의 어떤 전쟁과 기근과 환란과 천재지변을 누가 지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누구도 지켜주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력이, 우리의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거룩한 씨가 입술의 권세가 약해지면 이사야 삼십 장 십육 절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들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말씀과 같이 도망다니는 인생인데 쫓아오는 사람이 더 빨리 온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잡힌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빨리 도망하여도 잡히게 되는 공고한 인생에 빠지게 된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천재지변을 언제 발생할 수 있는 그 사건을 막을 수 있습니까? 지금 갑작스러운 뭐 발진으로 사람들이 죽어가고 갑작스러운 지진으로 갑작스러운 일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인재로 발생하는 사건 사고를 도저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온전히 생존할 수 있는, 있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속사가 우리를 향하여 펼쳐져 있기 때문입니다. 찔리고 잘리고 베어져서 이제 다 끝났다고 하는 새, 그 순간에도 소망을 가지면 그루터기에 새순이 나고 새순이 줄기가 되고 줄기가 꽃이 되고 열매가 맺히는 역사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루터기를 통하여 구속사를 완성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음을 예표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심판과 징계는 우리에게 정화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징계와 정화의 의미를 동시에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징계를 통하여 정화를 시키시고 또 렘넌트 남은 자를 반드시 구속시키는 역사를, 필터링하는 역사가 징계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자가 구원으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영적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구속과 구원을 입은 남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기를 준비하는 자임을, 하나님의 사자임을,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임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속과 구원을 입은 자는 재난을 겪고 살아남은 사람으로 거룩한 씨를 품고 그루터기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룩한 씨를 품고 그루터기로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이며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왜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자신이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도망하고 온갖 나쁜 짓을 많이 한 베드로가 성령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 경험입니다. 경험에서 나오는 간증이 아니면 생명력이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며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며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나라, 거룩한 나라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거룩한 씨를 품고 그루터기로 살아가는 사람에 의하여 세상이 복음으로 채워질 것을 예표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직도 어둡고 세상 신이 왕노릇하는 소망 없는 이 세상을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며 거룩한 씨로 생명이 넘치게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그루터기 같이 잘라지고 베어져서 곤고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영적 가을기, 영적 추수기에 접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승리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예수 유전자를 배우고 고난 가운데 예수의 흔적을 열매 맺어야 됩니다. 예수의 흔적이 바로 그루터기의 형상이며 십자가로 말미암은 고난의 흔적이며 복음 선포로 얻은 천대와 멸시라는 영광의 흔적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 바로 그 그루터기가 복음의 도구이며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 그 그루터기가 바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죄와 사망이 넘치는 이 흑암의 세상에 필요한 것은 부활의 생명이며 그 생명의 근원이 바로 부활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우리 안에 부활의 생명을 인젝션하여서 거룩한 새순을 품고 열매를 잉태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도다의 말씀과 같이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 우리가 생명의 길이 되고 생명의 길 앞에 있는 그 충만한 기쁨을 누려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루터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루터기 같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은 오직 예수만 있음을 고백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의 말씀과 같이 오직 예수만 바라볼 때 죽은 그루터기에 새순이 나고 꽃이 나고 열매가 맺힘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서기 삼십 년 사월 구일 부활절 아침에 그 뿌려진 생명의 씨앗을 다시 새롭게 뿌리고 다시 새롭게 가꾸어서 이 땅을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넘치게 해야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예배를 드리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죽어가는 영혼들을 인도하는 생명의 길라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쟁과 기근, 지진과 질병이 넘치는 곤고와 환란의 시대에 대해 다음 세대를 위한 그루터기가 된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을 위한 눈물의 기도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어린 양의 보좌를 움직이는 사단 마귀의 올무, 사람의 꾀, 사람의 다툼에서 승리하게 합니다. 눈물의 기도는 썩을 것을 심어도 썩지 아니한 것으로 열매 맺게 합니다. 눈물의 기도는 욕된 것을 심어도 영광스러운 것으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그루터기가 되어서 눈물의 기도로 기도할 때 세상은 발개지가 되는 것이고 슬픔은 기쁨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복이 없을지라도 눈물의 기도로 기도하면 부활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풍성한 부활의 생명으로 때때마다 순간순간마다 풍성한 복주머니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리 내가 환난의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눈물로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를 위하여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모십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한인 모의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과 동행하는, 성령님과 일하게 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성령님이 일하시면 죽은 그루터기에 새순이 돋은 것 같이 우리 인생에도 새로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비밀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부활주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전이받아 이 놀라운 생명의 비밀을 통하여 환난의 여정이 축복의 여정이 되며, 핍박의 여정이 기적의 여정이 되며, 고난의 여정이 은혜의 여정이 되며, 눈물의 여정이 기쁨의 여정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가정, 자녀, 기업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부활주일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역사를 다해 주셔서 죽은 그루터기에 새순이 난 것 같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곤고한 하나님 인생 위에 새로운 생명의 역사로, 새로운 부활의 역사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풍성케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